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슈퍼차저에 대한 가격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더불어 슈퍼차저를 건설하는 데 드는 돈과 여러가지 슈퍼차저랑 연계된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제목에도 밝혔듯이 결론부터 빨리 말씀드리면 한국만 공짜입니다. 여기 슈퍼차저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이미 미국의 한 이제 어떤 블로거가 테슬라의 공식 홈페이지를 각 나라마다 들어가서 찾은 데이터입니다. 이 찾았을 때 당시가 1월이어서 이 31센트 per 킬로와트였는데 이렇게 가격을 올린 다음에 엄청난 반발에 부딪혀서 지금은 28센트로 좀 낮췄습니다. 근데 평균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슈퍼차저가 이 가격이 아니라요. 어떤 지역은 이거보다 싸기도 하고 어떤 지역은 이거보다도 비쌉니다. 예를 들면 맨하탄 근처나 이런 데는 30센트를 훌쩍 넘습니다. 그래서 이게 쭉 이제 다른 나라 가격들도 대동소이합니다. 좀 더 받거나 낮거나. 그리고 여기 계속 나라들이 나오죠. 다 봤는데 이 리스트에 한국만 없습니다. 대한민국만 없습니다. 대한민국만 공짜입니다. 부럽네요. 아마 댓글에도 저도 다 읽어봤는데 아마 충전 시설이 부족하고 많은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는 걸 또 알지만 테슬라가 좀 한국에 대해서는 그래도 뭔가 공격적인 태도? 이제 보조금이 많이 풀려서 그거에 대한 혜택을 받으려는 건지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굉장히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지금 보여지는 모습은 한국 시장을 좀 강력하게 공략하려는 듯이는 보입니다. 이 슈퍼차저로만 봐서는요. 왜냐면 한국만 공짜입니다. 다른 나라들은 다 돈을 받습니다. 이제 미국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슈퍼차저를 이용할 때 이게 티어 1하고 티어 2가 있는데요. 충전 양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60kW 이하로 하면은 이 28센트가 아니라 거의 한 킬로와트당 한 14센트? 15센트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한화로 치면 킬로와트당 한 지금 환율로 하면 170원, 180원? 그러다가 이제 60kW를 넘으면, 근데 대부분 이 슈퍼차저들이 하이웨이 근처에 있습니다. 하이웨이 근처에 있다 보니까 다들 많은 양의 전기를 충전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의 60kW 이상을 충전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모델 3의 어떤 스탠다드 플러스가 아닌 이상은 대부분 60kW 이상을 충전하죠. 그렇게 되면 이제 킬로와트당 28센트고 이걸 현재 환율에 대입해 보면 아마 300원 넘는 금액을 킬로와트당 300원 이상의 금액을 내는 거겠죠. 한 330원, 340원 되겠네요. 좀 더 이제 한국의 상황을 좀 확실히 알기 위해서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아직 관련 시스템이 활성화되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군요. 그러니까 미국과 똑같이 비슷하게 운영할 계획은 있으나 아직 관련 시스템이 활성화되지 않아서 공짜랍니다. 그리고 이걸 한글로 또 하나 재미난 게 이 유휴비라고 해서 지금 미국에서는 슈퍼차저에 꽂아놓고 그냥 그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벌금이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충전이 됐는데도 차를 빼지 않으면 이 페널티가 있습니다. 그걸 한글로 번역하니까 그걸 유휴비라고 하더라고요. 관련 규정이나 이런 것도 다 한국 사이트에 있더라고요. 똑같이 미국이랑 좀 비슷한데 전혀 돈이 과금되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슈퍼차저에 꽂아놓고 가버려도 벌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미국은 그럴 수가 없거든요. 벌금이 매우 셉니다. 생각보다. 근데 이런 벌금 제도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한국에서는 그냥 먼저 찾아간 사람이 임자고 꽂아놓고, 그러니까 어떤 개인의 도덕성? 그냥 에티켓? 그런 거에 기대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슈퍼차저가 붐빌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친절하게 테슬라 공식 한글 대한민국 사이트에 다른 나라 국가별 유휴비를 다 표시해 놨습니다. 여기 미국을 보시면 분당 50센트, 이거는 초반이고요. 이제 그러니까 80%가 차게 되면은 이제 이런 벌금이 부과된다고 경고 메시지가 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봐주기도 하고 이러다 50센트다가 그거를 강제로 제가 manually 이제 휴대폰 앱으로 이제 충전량을 강제로 미룰 수 있죠. 물론 그건 스테이션마다 다릅니다. 매우 붐비는 스테이션은 그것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꽉 차서 진짜 전력을 1도 안 먹는다 그러면 분당 1불입니다. 1달러. 그러면 1시간을 만약 아 하고 세워놓으셨으면은 60불이 차지됩니다. 그러면 한 66,000원? 67,000원 정도, 거의 7만원 돈의 돈이 충전도 하지 않으시고 차지가 됩니다. 그러니 차를 빨리 빼겠죠. 다른 나라들도 미국을 기준으로 해서 환율, 그러니까 동일한 value를 그러니까 환율로 바꾼 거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역시 이 리스트에 이렇게 딱 보면은 역시 과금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한국은 이 리스트에 없습니다. 일본도 있는데요. 중국도 있고 홍콩도 있고 마카오도 있는데 한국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사도 났죠. 그러니까 busy station, 그러니까 아주 바쁘거나 이러면 이제 차지를 아예 80%로 묶어버리고, 이 슈퍼차저의 어떤 속도는 제가 하도 전 영상에 많이 소개드려서 다들 잘 아실 텐데, 초반엔 무지 빠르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속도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요 80%까지 차는 데는 길어야 30분? 모델 X 같은 경우야 40분이면 아마 아주 바닥으로 가지 않는 한은 모델 3 정도면은 롱 레인지 기준으로 20분 좀 남짓하면 여기까지는 오거든요. 그러니까 80%만 빨리 채우고 이제 가라는 거죠. 아직 150kW 좀 빨리 확장해 줬으면 좋겠는데, 저희 집 주변은 전부 이제 120kW. 참고로 저는 이걸 슈세권이라고 하나요? 저희 집에서 슈퍼차저는 꽤 멉니다. 그렇게 아주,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아주 가까이, 근데 대부분 미국 사람들이 그럴 것 같은데, 미국에서의 슈퍼차저는 철저히 멀리 가기 위한 용도입니다. 그러니까 하이웨이의 어떤 휴게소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150kW로 이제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그래도 시작하고 있는데, 이거를 만약 이제 80%로 이제 묶어버리면은 어떤 throughput, 그러니까 많은 이제 회전율이죠. 차의 회전, 지금 회전율이 34% 정도 이제 증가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솔직히 근데 이게 참 이게 체감이 안 되는 건, 동부 쪽에서 제가 이렇게 슈퍼차저가 붐비는 걸 뭐 제가 다 가보진 않았지만 보진 못했습니다. 근데 뉴스로 많이 접하기에는 역시 테슬라의 본고장인 캘리포니아에서는 이 많이 이런 슈퍼차저들이 많이 붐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 슈퍼차저랑 연계된 프로그램이 referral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영상 올릴 때 그 처음 description에 제 referral code를 올려놨는데요. 그 referral code를 쓰시게 되면은 저도 슈퍼차저를 공짜로 1000마일 정도 갈 수 있는, 충전할 수 있는 걸 받고, 그 쓰신 분도 미국에서는 1000마일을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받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이득이 모델 Y가 아직 출시되지 않았는데요. 이제 소형 SUV 모델 3를 베이스로 만든 Y나 로드스터 슈퍼카죠. 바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테슬라가 아주 빠른 이런 스포츠카를 또 출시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그냥 lottery 이렇게 추첨을 통하는데, 제가 이제 referral을 많이 하면 그게 이제 한 이런 데 참석할 수 있는 한 번의 기회를 되는 거죠. 그래서 일종의 로또죠. 그래서 referral을 하시면 제가 얻는 이득은 이게 답니다. 제 referral code를 사용해 주신 두 분께 매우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테슬라 어카운트를 로그인하니까 두 분께서 진짜 이걸 쓰셨더라고요. 아직 차량은 인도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인도되면은 이걸 받으실 테고, 차가 진짜로 인도가 되면 저도 이걸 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슈퍼차저를 이용해서 만약에 제가 이걸 받게 되면 여행기도 한번 올려볼 생각이, 다시 한번 여행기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돌아와서 한국의 추천 프로그램, 그러니까 한국은 슈퍼차저가 공짜지 않습니까? 미국과 달리 돈으로 이걸 약간 돈으로 주더라고요. 다음 차를 살 때 11만원 상당을 깎아준다고 하네요. 한국에서는. 한국의 이런 유명 테슬라 인플루언서들 유튜브에 그분들은 꽤 많이 그런 referral code를 이렇게 사용되었으면은 이런 슈퍼카인 로드스터가 미국 가격으로 25만 불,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거의 3억 가까이 될 텐데 정말 많이 파셨으면 이 로드스터를 싸게 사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미국하고 똑같이 각 추천마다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드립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표를 한 장 주는 거죠. Referral 표 하나? 이게 아마 제가 미국 포럼에도 찾아보니까 referral을 많이 하면 이 받을 수 있는, 이게 응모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주는 거죠. 그러니까 매달, 미국은 현재 매달 한두 명씩 뽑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전혀 개인정보를 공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드스터로 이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이제 그 기회를 놓고 막 추첨을 하는데 그 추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제가 그러니까 만약 두 분께서 차를 인도받으시면 저는 그 기회를 두 번 받는 거죠. 근데 유튜브를 크게 하셔서 이렇게 크게 하신 분들은 그 투표권을 많이 받으실 테니까 여기에 이제 응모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게 되고 아무래도 당첨될 확률도 매우 높겠죠. 예, 저는 아마 당첨될 확률이 낮겠죠. <laughs> 두 장 갖고는 좀 힘들겠죠. 또한 이게 추천받은 분, 오너와 추천받은 분 모두에게 서비스 차량 액세서리 및 테슬라 차량. 근데 저는 미국에서 저도 제 친구 그 referral code를 썼는데 서비스를 받아본 적도 없고요. 차량 액세서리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게 전혀 미국엔 없습니다. 이게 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 이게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한국에서의 referral 프로그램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혹시 이 100달러 어워드에 대해서 혹시 오해를 사실까봐 이것도 상세히 설명드리면요. 이거는 solar cell입니다. 자동차가 아닙니다. 미국에서 어떤 이렇게 테슬라로부터 제가 이걸 추천해가지고 돈을 받으려면 solar cell을 팔아야지 차를 팔면 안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오늘 마무리하지 못한 슈퍼차저에 대한 비용 문제, 그리고 건설 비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